안녕하세요, 바약사입니다. 12월 13일 날 산행 영상 올리고, 오늘 지금 오늘이 26일인가요? 26일. 와, 정말 오랜만에 들어왔어요. 오, 예, 한번 볼까요? 그냥 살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뿌리는 있어요. 근데 생강근 떨어져 나갔고, 근데 와, 스타일이 굉장히 잘생겼어요. 와, 근데 이 정도입니다. 자, 얘는 살리기만 살린다면 괜찮게 발전할 걸로 보입니다. 자, 초점. 이런 개체도 보이고, 두 입장에 여기도 있어요. 노수엽 형태 그런 변 스타일을 하고 있네요. 이 춘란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잎 끝에 조봉륜 형태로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. 이거는 확실한 무늬로 봐야 되거든요. 자, 제가 제 난실에 자, 이런 상태에서 발전이 돼가지고 지금 증식이 들어가 있는 춘란이 하나 있는데, 예, 비슷합니다. 이렇게 잎 끝에가 이렇게 무늬가 보입니다. 무늬. 예, 잘 보이죠? 이게 전잎장에 걸쳐서 보이거든요. 예. 자, 이게 뭐 그리 어렵게 그렇게 어렵게 산에서 보이고 그러진 않아요. 좀 쉽게 볼 수 있는 무늬이긴 하지만 이렇게 확실하게 이제 긴가민가 하는 정도의 그런 그 무늬들이 많이 있는데, 제가 이제 많이 이렇게 또 실험을 해서 또 집에 가져가서 배양을 해보니까 요런 개체에서 괜찮게 나오더라고요. 무시 못합니다. 이런 자, 전입장이 다 보이기 때문에, 자, 보면 백벌브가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, 아래쪽에. 그 다음에 좀 길어요. 이건 도장이 됐다는 이야기고, 그늘진 곳에서 지금 자라고 있어서 많이 도장이 됐어요. 그리고 배트, 야구 배트 스타일을 하고 있어요. 네. 기대가 큽니다. 저는 제 입장에서는, 제가 봤을 때는. 자, 이 정도 소개를 하고요. 이제 내년에 한번 신화가 어떻게 나오는지 또 봐야겠죠. 자, 밭자리를 옮겨왔는데요. 아, 역시 보여줍니다. 극황호, 그 다음에 산반 채란한 밭자리인데요. 그 산반이 일단, 여기도 있네요. 이거 뭐 막 있네요. 막 그냥 있어요. 막 <laughs> 저쪽에 위에서 이제 이렇게 도장이 된 그런 산반을 채란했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엄청 짧아지면서 그 춘란은 단엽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. 무슨 제가 또 엉뚱한 소리 한다 하실 수도 있는데, 이렇게 엄청 길었어요, 그 춘란도. 근데 분명히 그 춘란은 이제 뭐 기대를 해봐야 되겠지만, 좀 봐야, 내년에 이제 신화를 받아봐야 되겠지만, 아마 또 단엽 산반으로 갖추지 않을까 해봅니다. 생각해봅니다. 어? 여의도긴가요? 와이고, 막 있네. <laughs> 아이고, 나 미치겠네요. 아이고, 이것도 긴가 또? 그냥 있어요. 그냥. 얘는 아닌데, 얘는 입변이, 요런 입변이도 저도 괜찮아요. 두 입장에. 네. 자, 여기서부터 볼게요. 요거는 아닌 것 같고, 글쎄요. 자, 얘는 확실히 맞아요. 예. 얘부터 올라가 볼게요. 예. 그렇죠? 와, 기가 막히게 잘 들었네요. 자, 여기도 올까요? 여기도 들었고요. 예. 이게 산반이 여러분들 또 이제 구입하실 때 보면 속입장이가 잘 안 들어있는 게 있어요. 딱 일엽 그 다음에 딱 소개하고 말아버리거든요. 속입장은 이제 대충 소개하고 넘어가는 경우 있어요. 자, 그것도 잘 보시고, 자, 여기 한 촉 있고요. 여기는, 야, 입장이 이렇게 긴데, 와, 자, 쭉 가서 올라갈게요. 자, 야, 감상하시라고요. 와, 너무 잘 들었습니다. 그리고 손으로 만졌는데, 야, 이거 단단합니다. 진짜 엽성이 엄청 단단하거든요 지금. 야, 여기 있고요. 두 개고, 얘는 이제 끝한 거 보니까 얘도 맞는 것 같고, 얘는 확실히 맞아요. 또 얘는 확실히 맞죠. 이렇게 여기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얘는 백산반 형태로 보이고 황산반 형태로 보이고요. 그렇죠? 자, 세 개. 일단 세 개 보이고요. 좀 더 찾아보겠습니다. 역시 산반 떼장을 만났어요. 하나, 둘, 아까 셋, 넷, 그 다음에 와, 얘는 산반이 아니더라도 입변이네요. 오, 좋아요. 어쨌든 네 개, 여기 <laughs> 다섯, 여기 여섯. 와, 얘 독인가? 얘는 아닌 것 같고. 오, 여섯 촉입니다. 여섯 촉. 현재 보이는 게 여섯 촉. 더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섯 촉. 자, 야, 이게 무너진 흔적도 보이는데 여기 소멸이 안 됐어요. 이 정도인데. 와, 거치가 굉장히 잘 발달됐고요. 이야, 끝내줍니다요. 산반이 끝내줘요. 와, 참. 이쪽 얘는 이제 여기 산지기 때문에 많이 도장이 됐고, 얘는 이제 보시면 요 정도니까 이제 난실에서 배양을 하게 되면, 야, 어우, 멋집니다. 자, 얘는 삐리리한 산반이 아니죠? 예, 대단한 산반입니다. 종자성이 있는 산반으로 말씀드리고 싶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산행해도 될 것 같네요. 뭐 더 이상 더 욕심부리면 안 되죠. 아, 와, 다시 봐도 이거 더 볼 자리는 있어요. 지금 초입이거든요. 이쪽 산지 초입인데 볼 자리는 있는데 다음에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며칠 만에 들어온, 지금 아까 예, 10몇일 만에 들어왔는데 산을 들어왔는데 이런 대박을, 아까 그 본 그거를 제가 썸네일로 오늘 그 뭡니까?
조복륜 <laughs> 생각이 얼른 안 나요. 또 조복륜 이제 딱 제가 잘라서 말씀을 못 드리고, 그 무늬가 들은 그거 정말 저도 기대가 큰데 그걸 제가 이제 썸네일로 정하려고 했는데, 이런. 자, 오늘은 예, 여기까지 산행 영상 마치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